안녕하세요. 오늘은 Firestore의 정렬 기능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뭐 정렬 기능이라고 그래가지고 뭐 별게 있는 게 아니라 이 method 하나죠. orderBy라는 method를 쓸 건데 여기에 어떤 필드로 아래로 정렬할 건 오름차순인지 내림차순인지 요거만 있는 거죠. 그래서 ascending, descending인데 요 두 개를 넘겨주면 되고 방향에 따라서. 그리고 필드 명을 넘겨주면 되죠. 정리할. 예, 그래서 뭐 중요한 거는 이 backend는 요것만 그냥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뭐 크게 할 게 없고요. 이제 frontend 중에 이 vuetify의 데이터 테이블, v data tables의 어떤 느낌을 알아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예, 그래서 먼저 느낌을 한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켜놓은 건데 지금 UID는 지금 sort가 안 되죠. 이 필드에다가 sort table false를 걸어놨으니까 안 되는 거고 네, 테스트를 위해서 얘를 지우고 사실 UID 같은 거는 표시할 이유가 없죠. 요즘 뭐 테스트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이게 좀 속도가 지연되는 효과를 좀 봐야 돼요. 좀 워낙 Firebase 이 functions가 느리고 해가지고 요즘 로딩이 binding이 돼 있으니까 이런 기다리는 루틴을 처리할 때는 this.loading이 이때 로딩이 이제 true가 되면 이제 바가 쭉 나오고 이게 다 끝나고 나면은 기다리는 작업이 끝나고 나면 뭐 이렇게 false를 해주면은 직관적으로 로딩이 되는 거를 좀 볼 수 있죠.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로딩 바가 생기면서 UID도 이제 정렬이 될 거예요. 정렬이 되진 않죠. 지금 실제로 server side로 우리가 정렬 가능 기능을 뭐 넣은 적이 없으니까. 이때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Options를 한번 찍어볼 때가 됐는데 저게 변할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자고요. 자, 이게 지금 현재 변화가 있으니까는 여기 지금 한번 들어왔는데 sort와 sort desc 이게 이제 오더가 되는 거고 이게 방향이 되는 거죠. Descending 내림차 순이냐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근데 지금 아무것도 없죠. Sort가 지금 아무것도 안 걸려 있을 건데 이걸 눌러볼게요. UID로 오름차순 정렬을 한 거죠. 그럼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 sort desc가 false가 됐죠. 오름차순이니까. 얘는 asc죠, 지금. 그리고 얘는 UID로 하겠다. 근데 이게 이번에 이제 vuetify 2.0에서 바뀐 부분인데 이게 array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뭐 뭔가 원대한 꿈을 가진 것 같은데 이게 multi sort 하면은 이메일과 UID 뭐 해가지고 두 개로 sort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뭐 Firebase는 두 개로 하려면은 키 엄청 걸어야 돼가지고 일단은 뭐 이메일로 하면은 당연히 얘가 이메일이 되겠고 sort 이렇게 해주면은 내림차순이 되겠죠. 한번 볼게요. 되게 불편하네요. 이거 왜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array로. 이메일과 이게 이제 이렇게 된 게 확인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지금 이 상황은 뭘까요? 이 상황. 이 상황은 지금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array의 값이 없어져 버려요. 예. 근데 이렇게 하면은 좀 좋지 않은 게 이제 array에 대한 뭐 length 체크도 해야 되고 이제 좀 불편함이 있거든요. 그냥 sort를 해야지 안 되는 게 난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냥 sort를 server side로 할 땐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sort by였죠. 이게 array로 돼 있었는데 그냥 아예 값을 하나 주는 거죠. 제일 유의미한 게 이메일 같죠. 제가 봤을 땐. 나중에 이제 created at 뭐 이런 거 생성일자 같은 걸 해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아까 sort desc였는데 얘를 false로 해놓으면은 이메일로 오름차순을 하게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렇게 저장해두면 처음에 스타트 할 때 sort가 이메일과 이걸로 돼 있죠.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없는 상황을 이제 아예 없애려고 하면 여기 보면은 vuetify에 must sort라는 애가 있는데 얘를 지금 현재 false예요. 꼭 sort를 해야 된다 이거잖아요. must sort. 이게 false인데 얘를 이제 true로 만들면 존재 자체가 true죠. 이렇게 true로 주면은 이제 sort가 안 되는 이게 없는 화살표가 없는 상황을 얘가 봐주질 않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위 아래만 이제 계속 있게 되죠. 예, 이렇게 이제 기본 준비는 됐고요. 이번에는 이 options의 sort by와 sort desc를 여기에 이제 넘겨줘야 되는데 지금 limit와 offset까지 넘겨줬고 여기다가 이제 두 개를 더 넣어야 되는 거죠. order라고 할게요. order는 뭐뭐 그리고 order랑 뭐라고 할까? 뭐라고 해야 되지? Sort라고 하죠, 그냥.
전통적으로. 예. 근데 여기 둘 다 지금 string이 들어가야 돼요. 문자열. 문자열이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은 order는 쉽게 구할 수 있죠. 일단 우리는 options의 sort by는 무조건 0이 이제 값이 있게 되었어요. 아까는 그 must sort가 없었으면은 이 length 체크를 해야 되는데 0번에는 항상 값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얘가 어떤 필드가 되는 거죠. 이메일이 될 수도 있고 뭐 아까 UID가 될 수도 있고. 얘는 됐는데 이제 얘가 문제죠. sort는 아까 뭐 true, false 이제 이걸 전달해서 여기서 이제 꽈도 되는데 사실 front에서 꼬는 게 저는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 sort desc라고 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0번 array에는 무조건 값이 있고 근데 얘가 true면은 desc가 되죠. 그리고 false면은 오름차 순이니까 asc가 되고. 왜냐면 아까 여기에 예, ask, desc 뭐 이런 식으로 쓰게 돼 있으니까요. 예, 이렇게 하면은 order와 sort를 이제 넘기게 된 거고 그럼 여기서 아까 간단하게 할 수 있었죠. 여기에서 어떻게 했었냐면 offset 전에 해야 되나? offset하고 그냥 저는 여기다 하려고. 그냥 전통적으로 예전부터 항상 요쯤에다 했거든요. 예, sort를 여기에 두 개가 돼야 되는데 뭐뭐가 필요하냐면 order와 그리고 sort가 들어가는데 여기서 order와 sort 넘겼으니까 그대로 넘겨주면 되죠. 네, 얘네 뭐 다 string이 넘어와서 string이고 string을 쓰니까는 뭐 변환 같은 게 필요 없죠. 얘네처럼. 예, 이렇게 하면은 sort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해보죠. 그래서 이메일로 지금 한번 refresh를 해보고 이메일로 오름차순이 잘 정돈이 됐는지 A, B, C, D, E 정렬 정돈이 됐죠. 그리고 반대로 하면 예, F가 되고 E가 되고 D가 되고 뭐 이렇게 됐죠. 그리고 다음 페이지도 이 정렬이 된 상태에서 다음 페이지의 최고는 이게 되는 게 맞죠. 예, 그래서 뭐 이 정도로 하면은 되고 이제 UID로 하면은 제가 얘네 sort가 조금 헷갈리는데 요거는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UID로 정렬하면 여기 이제 숫자가 맨 위에 있는 건 맞아요. N보다. 숫자 그리고 대문자 알파벳 그 다음에 소문자 알파벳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이게 hexa로는 0x36이고 얘는 0x5 뭐가 될 거고 얘는 0x6 뭐가 될 건데 그 hexa의 그 뭐야, integer 값을 가지고 뭐 정렬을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또 다른 sort, 이런 sort 말고 뭐 start of 뭐 이런 거 배울 건데 그거 할 때도 보면은 알파벳으로 sort를 하더라고요. 막 이렇게. 예, 그런 어떤 느낌이 있더라. 그래서 예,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sort를 한번 해봤습니다. 정렬. 간단한 정렬을 한 거고요. 사실 검색을 할 땐 좀 유의해야 될 게 있어요. 그 나중에 여기 이제 예제를 보면은 orderBy 지금 보면은 어떤 콜렉션에서 foo로 검색했을 때는 꼭 foo로 orderBy를 해줘야 돼요. 이런 좀 답답한 그게 있어요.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